안녕하세요. 별코딩입니다. 오늘은 조금 생소할 수도 있는 리액트 hook을 하나 소개해 드릴 거예요. 바로 useLayoutEffect라는 hook이에요. useLayoutEffect는 그렇게 자주 쓰이진 않지만 알아두면 상황에 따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useLayoutEffect는 useEffect랑 굉장히 비슷해요. 일단 이름부터가 비슷하죠? 사용하는 방법도 동일하기 때문에 useEffect를 알고 있다면 useLayoutEffect도 이미 사용할 줄 아는 거예요. 둘 다 첫 번째 인자로 effect라고 불리는 callback 함수를 전달받고요. 두 번째 인자로 의존성 배열을 전달받습니다. 기능도 거의 똑같아요. 둘 다 component가 처음 렌더링 될 때 그리고 의존성 배열에 있는 값이 업데이트 될 때마다 effect가 실행됩니다. useEffect와 useLayoutEffect의 차이점은 effect가 실행되는 시점이에요. useEffect의 경우 일반적으로 업데이트된 component가 화면에 그려지고 나서 effect가 실행됩니다. useLayoutEffect는 그 반대예요. effect가 먼저 실행되고 그리고 나서 업데이트된 component가 화면에 그려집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할까요? useLayoutEffect를 사용하면 effect가 먼저 실행이 되고 나서 화면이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사용자에게 보여지는 UI 변화를 더 정교하게 다룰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component가 화면에 보여지기 이전에 effect 안에서 어디에 어떤 식으로 보여줄 건지 같은 계산을 미리 완료하고 나서 업데이트된 화면을 사용자에게 보여줄 수 있는 거죠. 아직 이게 무슨 말인지 와닿지 않아도 괜찮아요. 저와 함께 예제를 살펴보면 이해가 더 잘 되실 거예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저는 간단한 앱 component를 하나 만들어 봤어요. component 안에서 useState를 사용해서 count라는 state를 하나 만들어 줬고요. 그리고 화면에서 볼 수 있듯이 현재 카운트가 몇 개인지 나타내는 p 태그도 하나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다가는 update라는 버튼도 하나 넣어줬는데요. 이 버튼은 클릭될 때마다 handle count update라는 함수가 호출이 됩니다. 이 함수는 카운트를 하나씩 증가시켜주는 함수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카운트가 하나씩 증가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우리에게 익숙한 useEffect를 한번 사용해 볼게요. 이렇게 useEffect를 import 시켜주고 effect라고 불리는 callback 함수를 하나 넣어준 다음에 console log useEffect 이렇게 넣어주고 카운트도 같이 출력해 줄게요. 그리고 두 번째 인자로 의존성 배열을 하나 넣어줄 건데요. 이 안에는 카운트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주면 우리가 넣어준 effect는 앱 component가 처음 렌더링 될 때 실행될 거고 의존성 배열 안에 넣어준 카운트가 업데이트 될 때마다 실행될 거예요. 자, 저장을 한번 해보고 브라우저를 refresh 시켜보면 이렇게 component가 처음 렌더링 될 때 effect가 실행된 걸 볼 수 있고 업데이트를 눌러서 카운트를 증가시킬 때마다 effect가 실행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다들 이미 알고 계시죠? 자, 그럼 이제 useLayoutEffect를 사용해 볼게요. 먼저 useLayoutEffect를 import 시켜볼게요.
useLayoutEffect는 useEffect와 사용 방법이 동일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useEffect를 그냥 지워주고 그 자리에다가 useLayoutEffect를 넣어줄게요. 그리고 console log도 이렇게 바꿔줄게요. 자, 이제 저장을 해보고 브라우저를 refresh 해보면 똑같이 component가 처음 렌더링 될 때 effect가 실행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업데이트 버튼을 눌러서 카운트를 증가시켜줘도 똑같이 의존성 배열에 있는 카운트가 변할 때마다 effect가 실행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useEffect와 useLayoutEffect 둘 다 component가 처음 렌더링 될 때 그리고 의존성 배열에 넣어준 카운트가 바뀔 때마다 실행됩니다. 자, 그렇다면 useEffect와 useLayoutEffect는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바로 effect가 실행되는 시점이에요. 그럼 이번에는 여기 있는 useLayoutEffect를 복사해서 위에다가 붙여 넣어준 다음에 useEffect로 바꿔줄게요. console log 안에도 useEffect로 이렇게 바꿔주고 저장을 한 다음에 화면을 다시 로딩해 볼게요. 우리 예상대로 둘 다 실행된 걸 볼 수 있죠? 자, 그런데 콘솔을 자세히 보면 useLayoutEffect가 먼저 실행되고 그 다음에 useEffect가 실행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코드상으로는 useEffect가 먼저 오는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그럼 이번에는 업데이트 버튼을 눌러서 카운트를 증가시켜 볼게요. 콘솔을 확인해 보면 똑같이 useLayoutEffect가 먼저 실행되고 그 다음에 useEffect가 실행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음, 여기서 조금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두 리액트 hook은 정확히 어느 시점에 실행되는 걸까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먼저 useEffect부터 살펴볼게요. useEffect는 component가 화면에 그려진 이후에 실행이 됩니다. 잠깐 리액트 공식 문서로 가서 함께 확인해 볼까요? 자, 이렇게 useEffect 공식 문서에 왔습니다. 여기를 쭉 내려보면 이렇게 설명하는 문장이 하나 있는데요. 뭐라고 설명하는지 확인해 볼게요. useEffect는 대부분의 경우 화면이 업데이트된 이후에 실행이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뭐 공식 문서에는 대부분의 경우라고 나와 있긴 하지만 여러 가지 소스를 찾아본 결과 useEffect는 component가 화면에 그려진 이후에 실행된다고 생각해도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자, 다시 코드로 돌아왔는데요. 일반적으로 useEffect는 component가 화면에 그려지고 난 이후에 실행이 됩니다. component가 이렇게 처음 렌더링 되면 component가 화면에 그려지고 난 다음에 여기 있는 effect가 실행이 되는 거죠. 의존성 배열 안에 있는 카운트가 이렇게 업데이트되면 업데이트된 component가 화면에 반영된 이후에 effect가 실행이 되는 거죠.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점은 useEffect의 effect는 비동기적으로 실행된다는 거예요. 무언가가 비동기적으로 실행된다는 것은 다른 작업을 blocking하지 않고 알아서 적절한 때에 실행이 된다는 거예요. 이 useEffect는 비동기적으로 실행되기 때문에 component가 화면에 그려지는 과정을 blocking하지 않고 알아서 적절한 때에 실행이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카운트를 업데이트해주면 업데이트된 내용이 화면에 그려지는 걸 방해하지 않고 알아서 적절한 때에 실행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이번에는 useLayoutEffect를 살펴볼게요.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useLayoutEffect의 effect는 component가 화면에 그려지기 이전에 실행이 됩니다. 그럼 이번에도 공식 문서로 가서 확인해 볼게요. 자, 이렇게 useLayoutEffect 공식 문서에 와봤고요. 여기 바로 밑을 보면 설명이 잘 돼 있네요. useLayoutEffect는 업데이트된 내용이 화면에 그려지기 이전에 실행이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다시 코드로 돌아왔습니다. useLayoutEffect는 useEffect와는 다르게 component가 화면에 그려지기 이전에 실행이 됩니다. component가 화면에 처음 렌더링 되면 이렇게 화면에 그려지기 이전에 useLayoutEffect가 먼저 실행이 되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component가 화면에 그려지는 거죠. 순서를 보자면 우리가 브라우저를 refresh하면 useLayoutEffect가 먼저 실행이 되고 그리고 나서 화면에 이렇게 component가 그려지고 그리고 나서 useEffect가 실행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업데이트 버튼을 눌러서 카운트를 증가시켜주면 이렇게 업데이트된 component가 화면에 그려지기 이전에 useLayoutEffect가 먼저 실행이 되는 거예요. 이 useLayoutEffect의 특징은 effect가 동기적으로 실행된다는 겁니다. 무언가가 동기적으로 실행된다는 것은 해당 작업이 수행되는 동안 다른 작업은 실행되지 못하게 blocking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useLayoutEffect가 실행되는 동안은 화면이 업데이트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useLayoutEffect를 과하게 사용하거나 이 안에서 뭔가 무거운 작업을 한다면 우리의 앱의 성능이 안 좋아질 수도 있다는 걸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useLayoutEffect는 언제 사용하면 좋을까요? component를 화면에 배치하기 전에 레이아웃이나 스크롤 같은 유아이적인 계산을 해야 될 때 useLayoutEffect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로 설명하는 것보단 실제 예제를 보면서 배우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코드로 한번 가볼게요. 자, 저는 이렇게 간단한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 봤어요. 앱 component 안에 numbers라는 state를 하나 만들어 줬고요. useRef를 사용해서 ref도 하나 만들어 줬어요. 그리고 화면에서도 볼 수 있듯이 div 태그를 하나 만들고 이렇게 styling을 해줬는데요. 높이는 삼백 픽셀, 파란색 border도 이렇게 넣어줬어요. 자, 그리고 앱 component 외부에 getNumbers라는 함수도 하나 만들어줬는데요. 이 함수는 그냥 숫자가 많이 들어있는 배열을 하나 반환해주는 함수예요. 우린 이제 이 함수를 외부에서 데이터를 가져오는 에이피아이라고 가정해 볼 거예요. 자, 그럼 이제부터 이렇게 뼈대만 갖춰져 있는 앱 component를 만들어 보면서 useLayoutEffect가 뭔지 알아볼게요.
자, 여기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이 component가 렌더링 되면 getNumbers라는 에이피아이를 호출해서 가져온 숫자를 여기 파란 박스 안에다가 보여주고 싶어요. 우리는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useEffect를 사용해서 해볼 거예요. useEffect를 import 시키고 const nums라는 변수에다가 getNumbers를 호출해서 숫자들을 담은 배열을 받아올 거예요. 그리고 setNumbers를 이용해서 numbers state에다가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죠? 우리는 이 작업을 component가 처음 렌더링 됐을 때 딱 한 번만 해주고 싶으니까 두 번째 인자로 빈 의존성 배열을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div 안에다가 numbers state 안에 있는 숫자들을 보여주면 되겠죠? numbers 배열의 map을 사용해서 number와 index 값을 받아온 다음에 p 태그를 사용해서 각각의 숫자를 보여줄게요. number 이렇게 넣어주고 키 값으로는 index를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저장해보면 숫자가 잘 나오는 걸 볼 수 있는데 우리는 이 숫자가 박스 안에만 있도록 이 박스를 스크롤 형태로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스타일에다가 overflow CSS 속성을 넣어주면 되겠죠? overflow는 scroll. 자, 이렇게 해서 저장을 눌러주면 자, 스크롤 형태로 잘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이 페이지가 로딩되면 제일 마지막에 있는 숫자까지 보이도록 로딩이 되자마자 자동으로 이렇게 스크롤이 맨 아래까지 내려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useEffect를 하나 더 만들어서 getNumbers로부터 받아온 number가 setNumbers를 통해 numbers라는 state 안에 들어가면 자동으로 스크롤을 내려주는 코드를 작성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해볼게요. 먼저 useEffect를 하나 더 만들고, 아, 아래가 안 보이니까 화면을 조금 작게 해야겠네요. 우리가 div 안에다 넣어준 ref를 가져와서 ref 점 current 점 scrollTop을 ref 점 current 점 scrollHeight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스크롤이 맨 아래로 내려갈 거예요. 자, 그런데 numbers가 아직 로딩되지 않았을 때는 이렇게 스크롤을 내려줄 필요가 없으니까 if numbers의 length가 아직 영이라면 그냥 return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을게요. 자, 그리고 useEffect의 의존성 배열 안에는 numbers를 넣어줘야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고 페이지를 refresh 해보면 예상한 대로 화면이 보이자마자 스크롤이 제일 아래로 내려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모든 상황에서 이렇게 smooth하게 잘 되는 건 아니에요. 만약에 우리의 앱이 훨씬 복잡하고 많은 일을 한다던가 아니면 우리의 앱을 실행하는 기기가 굉장히 느리다면 이렇게 자동으로 스크롤이 되는 과정에서 delay가 조금 생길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우리는 브라우저의 성능을 고의적으로 저하시켜 볼 거예요. 먼저 개발자 툴 안에 있는 퍼포먼스 탭에 가서 여기 오른쪽에 있는 세팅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씨피유의 성능을 바꿀 수 있는 옵션이 나오거든요. 이거를 눌러서 여섯 배 느리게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다시 화면을 로딩해 보면 어, 보셨나요 방금? 스크롤이 내려가기 전에 delay가 약간 있었어요. 다시 한번 로딩해 볼게요. 짠! 아, 지금은 안 보이네요. 요즘 브라우저 성능이 너무 좋아요. 그래도 우리에겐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useEffect 안에서 스크롤이 내려가기 전에 delay를 좀 줄 수 있게 for문을 좀 돌려볼게요. 몇 번 돌릴까요? 음, 요 정도 해서 비어있는 for문을 넣어주고 다시 화면을 refresh 해보면, 자, 이렇게 delay가 있는 걸 확실하게 볼 수 있죠? 다시 화면을 로딩해보면 데이터가 로딩되고 스크롤이 내려가는 사이에 delay가 조금 생긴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좀 생각해 봅시다. 왜 delay가 생기는 걸까요? 우리는 useEffect를 사용해서 그 안에다가 스크롤을 내려주는 로직을 작성했어요. 이 useEffect의 특징은 뭔가요? 이 useEffect는 우리가 callback 함수로 전달해준 effect를 비동기적으로 실행합니다. 언제요? component가 화면에 그려진 이후에요. 우리가 화면을 처음 로딩하면 여기에 있는 set numbers를 통해서 numbers state가 바뀌고 우리가 div 안에다가 넣어준 대로 화면이 업데이트 되겠죠? 이 업데이트된 화면은 이렇게 스크롤이 아직 맨 위에 있겠죠? 그리고 나서 우리가 useEffect 안에 넣어준 스크롤을 내려주는 이 코드가 실행이 될 거예요. 이 스크롤을 내리는 로직이 모두 완료되고 난 후에야 이렇게 스크롤이 내려갈 수 있는 거죠. 뭐 요즘 기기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CPU 성능을 일부러 낮추긴 했지만 말이에요. 자, 이게 바로 useEffect의 단점이에요. 사실 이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일 수는 있는데 우리가 어떤 앱을 만드냐에 따라 얼마나 사용자에게 정교한 UI 변화를 보여줘야 하는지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깜빡이는 delay 없이 정확한 시점에 UI 변화를 보여주고 싶다면 useEffect가 아니라 useLayoutEffect를 사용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 있는 두 번째 useEffect를 useLayoutEffect로 바꿔볼게요. 이렇게 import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고 다시 화면을 refresh 해보면 이렇게 바로 스크롤이 내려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요걸 조금 더 편하게 볼 수 있게 버튼을 하나 만들어 줄게요. 이 div 태그는 이렇게 빈 태그 안에다가 복사해서 붙여 넣어주고 이제 여기 맨 위에다가 버튼을 하나 만들고 reset이라고 레이블을 넣어주고 onClick에는 set numbers를 사용해서 numbers state를 빈 배열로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리셋을 눌러서 이걸 다 지운 상태에서 refresh를 하면 더 확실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시 이렇게 비워주고 refresh를 해보면 delay 없이 스크롤이 맨 아래까지 내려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왜 그런 걸까요? useLayoutEffect를 사용했더니 왜 갑자기 delay가 사라진 걸까요? useLayoutEffect는 업데이트된 component가 화면에 그려지기 이전에 실행되기 때문이에요.
이 useLayoutEffect는 동기적으로 실행되기 때문에 effect가 실행되는 동안 화면이 업데이트되는 걸 blocking합니다. 우리가 useLayoutEffect를 사용해서 그 안에다가 스크롤을 내려주는 로직을 작성해줬기 때문에 이 로직이 화면이 업데이트되기 이전에 실행될 것을 보장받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화면이 깜빡이는 delay가 발생하지 않는 거죠. 유아이가 이미 다 계산된 후에 화면이 그려지는 거니까요. 자, 이처럼 사용자에게 보여지는 UI 변화를 더 정교하게 다뤄야 될 때는 useLayoutEffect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오늘 예제에서는 useLayoutEffect의 기능을 보여주기 위해 일부러 이렇게 성능을 낮췄지만 만약에 우리의 앱이 더 무겁고 복잡한 일을 많이 한다던가 많이 느린 기기에서도 유아이적으로 정확하게 동작해야 한다면 useLayoutEffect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꼭 짚고 넘어가야 될 점은 이 useLayoutEffect는 effect가 모두 완료될 때까지 화면 업데이트가 발생하지 못하도록 blocking하기 때문에 불필요하게 남용하면 우리의 프로그램 성능에 꽤 큰 무리가 갈 수 있어요. 만약에 useEffect를 쓸지 useLayoutEffect를 쓸지 고민하는 상황이 생긴다면 대부분의 경우 useEffect를 사용하는 게 더 좋은 판단일 거예요. 자, 여기까지 useLayoutEffect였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